이번 주간에 두 가정의 이사예배가 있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전할까 말씀을 찾는 중에 이사야서 44장에서 저의 눈이 딱 고정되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44장 4절이었는데, 그들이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풀 가운데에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그렇게 빼어나게 아름답게 하나님이 회복을 주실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은혜가 되고, 그래서 이사예배를 드리면서 이 가정으로 이사하신 분들을 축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사야서 44장뿐만 아니라 이사야서의 후반부의 말씀, 그리고 많은 예언서들이 비슷한 말씀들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지만, 특별히 이사야서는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 나의 사랑하는 자, 내가 너희를 택하고 불렀다. 내가 너를 만들고 내가 너를 모태에서 지었고, 그러면서 나는 너희를 도와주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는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괴롭히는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우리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를 도와준다. 나는 너를 도와주는 여호와다. 내가 너를 도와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사야서 44장 말씀의 3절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근본적으로 가지고 계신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고 나의 영으로 나의 복으로 너희 인생이 충만하기를 바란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다 보면 따뜻한 하나님을 발견하는 거죠. 하나님이 참 따뜻하시구나, 이걸 많이 느끼는 겁니다. 아까 찬양 중에도 따뜻한 성령님, 따뜻한 이라는 글자를 보면서 아, 찬양팀과 나는 참 잘 통하는구나 라고 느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따뜻하시거든요. 하나님 얼마나 따뜻한 분인지 모릅니다. 사랑이 가득한 부모의 모습을 하나님에게서 보는 겁니다. 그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너무나 따뜻하시기에 우리에게 놀랄 만한 상황에서도 놀라지 말고 두려워할 만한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담대함과 용기를 얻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으로 말씀을 받는 은혜가 성도님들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두렵고 힘들고 또 마음이 좀 작아지고 요즘 특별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용기로 충전되고 채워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그 용기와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용기와 담대함을 불어넣어 주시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얻는 담대함, 마음이 강해지고 마음이 튼튼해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겁니다. 이 자리에 부모님들 많이 계신데 자녀를 볼 때 뭐가 제일 마음이 아픕니까? 내 자식이 뭘 잘못해서 이런 것도 마음이 아프지만 자식이 코를 한 자나 빼고 앉아서 그냥 모든 세상 포기한 것처럼 주저앉아 있으면 그것처럼 부모의 마음에 답답하고 정말 마음이 아픈 게 없습니다. 부모가 기쁜 건 자식이 좀 철이 없어도 신나고 행복하고 즐거워 보이고 기뻐 보이고 그때 부모의 마음이 기쁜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담대하고 용기를 갖고 힘을 갖기를 원하십니다. 마음은 육신보다 약합니다. 육신은 때로는 때려도 근육이 강한 사람들은 상처가 안 나지만 마음은 작은 것에도 스크래치가 나는 게 마음인 거죠. 그래서 사단은 늘 우리의 마음을 공격을 합니다. 마음이 약해지도록, 마음이 깨지도록, 마음에 금이 가도록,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이 약해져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겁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걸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사탄의 전략입니다. 특히 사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사명과 목적이 있을 때, 그리고 그 사명과 목적이 밝아올 때, 그때 사단은 여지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공격해서 마음을 작아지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과 우리 인생의 사명은 항상 담대함과 용기를 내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사명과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가 마음에 담대함을 얻고 용기를 낼 때 그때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고 나타나게 된다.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담대하고 용기를 갖고 마음이 힘을 갖는 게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담대해지고 용기를 내야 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신 목적과 하나님의 소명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룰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담대해지는 사람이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드리게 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기 직전에 우리의 마음은 늘 대단히 담대해지는 겁니다. 요즘 내가 좀 담대해진 것 같아. 요즘 내가 좀 용기가 생기고, 요즘 내가 자꾸만 그냥 평소 같지 않게 말씀을 그냥 보기만 해도 막 마음이 담대해. 하나님께서 그 담대한 순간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신 일들이 있다 하는 증거가 되는 것이 바로 담대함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마음이 약해질 때는 그 마음을 담대하게 하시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고난과 사명이 세트입니다. 역경과 언약이 세트입니다. 역경과 언약의 성취가 세트라는 겁니다. 역경이 없이 이루어지는 언약의 성취는 없다는 겁니다. 실망과 절망과 좌절과 때로는 무너지고 때로는 쓰러지면서 다시 일어나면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담대함과 용기를 주시는 것을 얻게 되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언약이 드디어 성취되고 우리 눈앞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가만히 돌이켜보면 지금 좋은 일도, 지금 어렵고 힘든 일도 세월이 지나면서 가만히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손이 거치지 않은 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좋은 일은 좋은 일대로, 때로 힘든 일은 힘든 일대로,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코가 석자나 빠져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내 곁에 함께 하시면서 나를 인도하셨구나, 이걸 깨닫게 되면 그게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때로 너무 힘들고 지쳐서 주저앉을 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늘 같은 걸음으로 나와 함께 동행하셨다는 걸, 그걸 세월 속에서 발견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우시려고 우리에게 있는 분이고 우리에게 힘을 내고 용기를 내서 내가 너에게 준 언약 성취될 때까지 가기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서의 말씀으로 2019년 가을 신앙 사경회를 시작을 했는데 여호수아서의 말씀을 펼치자마자 하나님은 작정한 듯이 오직 강하게 하고 극히 담대하고 내가 네게 명령한 게 아니냐. 내가 네게 명령했다. 내가 너에게 가나안 땅을 내가 너에게 준다고, 거기로 가라고, 그건 네가 얻을 것이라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거 아니냐. 부탁도 아니고 내가 명령한 건데 왜 마음을 약하게 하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 약속이 너에게 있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아직도 가야 될 길이 있고 아직도 끝나지 않은 길이 있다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라는 신호입니다. 여기 20대 청년들이나 혹은 연세가 있은 어르신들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길을 펼쳐내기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지금 부족하고 지금 가난하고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하는 일마다 잘 안 되고 그나마 어렵게 시작한 일이 또 좀 어려움을 겪고 조금 뭔가 일이 되어가고 어떤 상황이든지 곤고하고 아프고 막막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잘 모르겠고 내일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 있으면, 그리고 담대한 길을 찾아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있는 우리 앞을 가리고 있는 안개를 걷어내시고 우리 앞에 선명하게 보이던 목표가 흐려진 것을 더 선명하게 만들어 우리에게 길을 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약해지지 말고 끝까지 어깨를 쫙 펴고 당당하시길 바라고 축복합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 도하를 시작했습니다. 여호수아 3장 앞부분을 보면 그들이 싯딤에서 떠나서 요단강에 도달했습니다. 강을 건너기 전 요단강가에 사흘을 유숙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요단강에 도착한 지 사흘째 되는 날 3장 2절을 보면 관리들이 진중을 두루 다니면서 백성들에게 말했습니다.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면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일어나서 뒤를 따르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 것이다. 너희가 이전에는 지나보지 못했던 길인데, 너희가 이전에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길인데 이 길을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가야 할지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백성들을 격려하고 백성들을 독려하면서 진중을 막 다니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그렇게 기도하고 시작하고 가나안 들어간다고 지금 모세와 함께 광야에서 거기만 바라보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왔는데 눈앞에 요단강이 펼쳐져 있는 겁니다. 거길 지나가야 되는데 막막한 거죠. 때로는 기도하고 시작한 일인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시켜주셔서 시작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막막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고 용기가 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먹고 살아야 하니까 하고 그냥 꾸역꾸역 버틴다고. 맛없는 밥 입맛 없을 때 그냥 물 말아서 푹푹푹 퍼넣으면서 살기 위해 버틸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다들 하니까 나도 하고, 뭐 사는 게 별거 있나요? 그냥 뭐 사는 거지. 이렇게까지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 다니면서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한테 혹시 그렇게 얘기하셨던 적이 있나요? 그래서 지금 뜨끔한 분이 계신가요? 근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저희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은 아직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꿈이나 희망이나 하는 말들이 때로는 사치처럼 내게 들려질 때가 있지만 그렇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렇게 인생에 치이고 삶에 치여서 용기도 잃어버리고 살아갈 소망도 희미할 때 그런 우리를 향해 우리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겠다고 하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내 백성을, 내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준 약속이고 내가 준 언약이기 때문에 그걸 이룰 때까지 갈 수 있도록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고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도행전 27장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죄수의 신분이 돼서 로마로 압송되고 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바울을 태운 배가 큰 풍랑을 만난 적이 있었거든요.
몇 날 며칠을 사공들이 풍랑과 사투를 벌였고 나중에는 배의 짐을 바다에 다 풀어버리고 배의 중요한 기구마저 바다에 다 던졌습니다. 살려고 각고의 노력을 하는 거죠. 죽을 힘을 다해 싸웠지만 사도행전 27장 20절 말씀에 보면 마지막 남은 소망까지 다 사라질 때가 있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고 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나무님도 다 빠지고 캄캄한 풍랑 속에서 지칠 대로 지쳐서 이제는 다 죽었구나. 배에 탄 사람들이 모두 다 절망하고 모두 다 주저앉아 있고 아마 사울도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제 어떡하나 하고 앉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루가 지나고 그 다음 날 사울이 사람들 앞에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제 안심해라. 내 주인이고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내 곁에 서서 말씀하셨는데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냐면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까지 다 너에게 줄 거니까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나에게 했다고 그 배에서 절망하고 탄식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우리가 가져야 되는 담대함은 붙어 있습니다. 세트라는 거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 담대할 자격이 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담대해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담대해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겁니다. 해필 요단강 앞에 왔는데 그때 요단강은 가장 수위가 높을 때였습니다. 여호수아 3장 15절 말씀을 보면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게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다리도 없잖아요. 배도 없잖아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연중비는 그때 가장 많이 올 때였습니다. 이렇게 꼬였나? 어떻게 이렇게 꼬였어? 연중비는 가장 많이 오고 요단강 건너가라 그 백성들 그 앞에 탁 모아놨는데 비는 가장 많이 올 때고 태양력으로 3월과 4월 헐몬산의 눈 녹은 물이 갈릴리로 해서 요단강으로 철철철 흘러넘칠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요단강물이 불어올라 언덕 아귀까지 그득하게 차올라서 언덕을 넘칠까 출렁출렁 강물이 넘칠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요단강 하류의 강폭이 평소에는 30m, 깊이 1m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 성인들은 걸어가고 아이들 업으면 갈 수 있는 그 길에 그 강이 봄이 되면 강폭은 무려 1.6km 정도로 더 벌어지고 깊이는 3m에 이를 정도로 깊은 강이 되는 곳이 요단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 지대에 있는 강들이 그렇죠. 비가 오면 수위가 깊어지고 비가 없는 건기가 되면 얕아지는 거예요. 그때가 우기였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려운 상황 앞에 서 있는 그들 앞에, 그래서 두려운 여호수아에게, 그 백성에게 강하라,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그러시면서 그 강물을 끊어버리신 것입니다. 그 강물을 막아버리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을 밟고 첫 발을 디딜 때 언덕에 넘칠 듯 차올랐던 강물이 멈춰버린 것입니다. 상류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마르기 시작해서 사르단이라고 하는 마을까지 아담 성읍 변두리로부터 저 먼 곳까지 강이 말라버린 것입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성결하게 해라. 너희가 내일 기이한 일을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생생한 이야기가 여호수아서 3장 15절 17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행하시는 놀랍고 기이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유 목사님, 다른 사람들 삶에는 그런 기이한 일이 생겨도 저의 인생에는 그런 기이한 일이 안 생기더라고요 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놀랍고 기이한 일이 우리의 인생에 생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스쳐 지나갔지만, 우리의 삶이 있었지만 느끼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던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우리의 삶에 있었는지 모릅니다. 그걸 알게 되는 것이 은혜이기도 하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일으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강하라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 우리에게 자꾸만 하실까요? 이유가 뭡니까? 왜 자꾸만 우리한테 이렇게 강하라 담대하라 하십니까? 왜 그럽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뭐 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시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면 그렇게 하잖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자식 앞에서 때로 바보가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어리숙해지지 않습니까? 부모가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뻔한 일도 사랑하기 때문에 미치고 손해보고 또 미치고 또 손해보고 하지 않습니까? 부부끼리 앉아서 열심히 아들 흉보다가 아들이 갑자기 나타나면 그래 아들 왔어 뭐 그러지 않습니까? 엄마는 막 코앞에서 아들 왔어. 아빠는 뒤에서 막 용돈 주고. 그리고 또 둘이 만나면 또 열심히 아 이놈 새끼 말이야, 이놈 자식 말이야. 그러다가 또 그냥 눈앞에 나타나면 그래. 그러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럽니다. 형을 피해 도망가는 야곱을 향해 야곱이 뭘 잘했나 뭘 못했나 이걸 따지기 전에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이끌고 너를 인도해서 다시 돌아오게 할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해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 다 이룰 때까지 너 떠나지 않을 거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완전히 갈라버리셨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 기이한 일을 이루셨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광야의 모래바람 속에서 성막을 만드시고 그 성막의 예배를 통해 나에게 오라 하고 길을 열어 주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를 성결하게 하고 너희 스스로 거룩하게 하고 나에게 오라 말씀하십니다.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이 예언자로 안 되면 저 예언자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열고 마음을 바꾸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얼마 전에 크게 될 놈이라는 영화가 개봉이 된 것 같은데 저도 보진 않았는데 이 크게 될 놈이라는 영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아마 안 계실 것 같은데 본 사람이 별로 없더라고요. 흥행을 못했습니다. 근데 이 영화의 어머니로 나오는 분이 김혜숙 씨인데 김혜숙 씨 아시죠? 우리가 보통 엄마 그러면 생각나는 김혜숙 씨랑 연예인 중에 또 한 사람 누구죠? 김혜자 씨, 보통 엄마 그러면 생각나는 근데 김혜숙 씨가 엄마 역할을 하고 그런 영화인데 흥행은 안 했는데 이 영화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전라도의 섬마을에서 정말 답답하게 내가 여기 살 내가 아닌데 라고 생각했던 기강이라고 하는 이제 아들이 엄마의 아들이죠. 청년이 손호준 씨가 이제 기강인데 기강이가 친구를 따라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돈을 벌려고. 그리고 진식이 그 친구의 삼촌과 함께 일을 했는데 생각처럼 돈이 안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뭘 하게 됐냐면 도둑질을 하고 절도를 하고 강도를 하고 뻑치기라고 하는 앞에 가는 사람을 둔기로 때려서 쓰러뜨린 다음에 지갑을 훔쳐가거나 시계를 빼가거나 이런 일을 하면서 이제 이 일에 재미를 들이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러던 중에 기강이 여동생에서 연락이 왔는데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사실을 실화를 바탕으로 한 이야기고 나중에 이 기강이가 이제 사형수가 됐다가 목회자가 되는 그 이제 스토리를 영화화한 것입니다. 강도짓으로 돈이 생기면 유흥비로 쓰고 그러다가 사람까지 죽이게 되고 체포돼서 사형을 선고받게 됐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을 살려보려고 온 마을을 다니며 탄원서를 요청하는데 마을 사람들이 다 거절을 하는 거였습니다. 왜 거절을 했냐면 조그만 섬에 사는 섬마을인데 강도지 돼가지고 사형수가 돼 기강이라고 하는 애가 우리 마을 애라는 게 동네 사람들이 너무너무 창피한 거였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창피하고 이름만 들어도 창피하니까 얘기도 꺼내지 말라고 그 엄마에게 얘기를 하면서 충고라고 하는 말이 그깟 놈 없는 셈 치고 살라고.
그깟 놈 그냥 없는 셈 치고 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그 이야기를 누가 하냐면, 기강이 어릴 때 사고치고 오고 학교에서 사고쳐서 정학당하고 오고 파출소 붙들려 갔다가 오고 하면 그 기강이를 보고 야, 이놈 크게 될 놈이라고, 이놈 나중에 크게 될 놈이라고, 사고를 쳐도 크게 친다고 아주 나중에 크게 될 놈이라고 해서 기강이는 아, 내가 크게 될 놈인가 <laughs> 그렇게 생각이 만들었던 그 마을에서 가장 배운 사람인 이장님이 그 얘기를 한 거죠. 그깟 놈 없는 셈 치고 살아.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이렇게 말합니다. 자식 새끼 살리는 일이 창피한 일이면 난 어미도 아니지. 죄인을 낳은 못난 어미, 사형수를 낳은 이 어미가 죄인이지 하고 말하면서 자식 새끼 창피하면 난 사람도 아니지, 어미도 아니지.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탄원서를 결국 받아내고 받아내고 나중에는 직접 한글까지 배워서 대통령과 또 사회적인 고위공직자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제발 아들을 살려달라는 구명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교도소 한쪽 이제 방에서 기강이는 그 방에 있는 수감되어 있는 중에 같은 사형수인 다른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많은 감명을 받게 되는데, 그 한 명의 사형수는 6명을 총으로 죽이고 사형을 선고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이 너무나 평안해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서 청소할 때 그 교도소 안에 있는 교회 장의자를 빡빡 닦으면서 너무 기쁘게 청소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강이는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사형을 앞둔 사람이 뭐가 좋아서 이렇게 저렇게 표정이 편안할까? 어느 날 그 교도소 교회를 청소하는데 그 사형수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 어머니 면회 안 오시냐? 너 어머니 안 계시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기강이가 이렇게 말하는 거죠. 어머니 계신데 버린 자식이에요. 어머니 날 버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릴 때 아버지한테 엄청 맞고 자랐는데 그 양반 술만 먹고 들어오면 어머니 때리고 나 때리고 그랬는데 난 나중에 그 인간처럼은 되지 말아야지 했는데 지금 내가 그 인간보다 더한 인간 되어버렸지라. 그러면서 이제 있는 거죠. 그러자 그 사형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괜찮아. 그래도 어머니는 뭐라고 할까요? 뒤에? 어머니는 용서하실 거야. 어머니 용서하실 거야. 그러니까 왜요? 어머니가 왜 용서하셔 나를? 나 같은 놈 절대 용서 안 할 거라고. 어릴 때부터 내가 엄마 가슴에 말뚝 박은 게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나 절대 용서 안 할 거라고. 그러자 그 사형수가 얘기를 하는 거죠. 사랑하니까. 어머니는 사랑하니까 다 용서하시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 이분은 사형이 되고 그가 보던 성경책을 이 기강이가 받아서 그 성경을 열심히 읽고 목회자가 되는 그런 스토리의 이야기입니다. 그 어머니의 마음이 공감이 되십니까? 그 엄마의 마음 공감되시죠? 그 어머니의 마음 공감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은 공감이 되십니까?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잘 공감을 못하고 살 때가 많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은 좀 이해가 되고 믿겠는데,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실까? 이런 나를. 내가 이렇게 문제와 이렇게 어려움과 이렇게 내가 죄가 많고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르친 게 많은데 이런 나를 하나님 정말 사랑하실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따뜻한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이 자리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정말 아끼시죠. 정말 소중히 여기십니다. 예레미야서에 있는 말씀처럼 29장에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요, 재앙이나 평안이 아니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에스겔서의 말씀으로 설교를 하면서 37장 12절 13절의 말씀이 참 제게 많은 은혜를 주었습니다. 12절에 보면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에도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겠다. 그러면 너희가 내가 여호와라는 걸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삶의 무덤 같은 현실이나 혹은 참 힘들고 어려운 역경의 문제나 우리 삶의 모든 부분을 눈여겨보시고 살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강하라, 담대하라, 내 앞에 성결하라, 내 말씀을 붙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언약을 이룰 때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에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은혜 안에 나아가서 하나님 은혜 안에 강하고 담대한 그런 제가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9월 달에 나를 도우신 하나님, 내게 주신 약속을 성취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해주십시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